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정보공유마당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십이월 일일부터 변경되는 코로나 정책에 대한 자주 묻는 질문 및 주의사항 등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잦은 정책 변경으로 인해서 혼란스럽고 어려운 분들이 많으시죠? 이 정책을 왜 이렇게 바꾸나 싶기도 하고요. 저도 알아보지 않고 정리를 하지 않으면 정책이 언제 어떻게 왜 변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정보공유마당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많은 문의가 있어서인지 주한대사관 홈페이지에 십이월 삼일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가장 빠른 따끈따끈한 공지입니다. 지금부터 주한대사관에 올라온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 정책 핵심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은 앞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복습 차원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 검사는 핵산검사 이 회에서 핵산검사 일 회와 혈청검사 일 회로 변경되었죠. 탑승 시 준비해야 할 시험 성적서는 종이 지참하는 것에서 녹색 큐알코드를 신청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새 정책 좋은 점입니다. 워낙 문의가 많아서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새 정책의 좋은 점은 검사의 정확도를 높인다 하고, 두 번째 이유는 와닿아서 좋았는데요. 혈청 검사 비용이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알아보았던 병원들의 혈청 검사 비용은 사, 오만 원대로 정말 저렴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에서도 질문해 주셨던 내용인데요. 기존에는 핵산 검사를 다른 병원으로 받으러 가야 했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한 병원에서 핵산 검사와 혈청 검사를 한 번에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주 묻는 질문과 주의사항입니다. 앞의 내용은 저희가 올려드렸던 영상 내용과 조금 중복되지만 뒤에는 새로 알려드리는 내용으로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검사일의 유효기간은 이 일입니다. 두 번째, 문의가 많았던 내용인데요. 검사 시간까지 확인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내가 십이월 일일 검사를 받았다면 몇 시에 검사를 받았는지 상관없이 십이월 삼일 탑승 시간은 어느 때가 되어도 됩니다. 세 번째, 혈청 검사는 동맥 채혈을 해야 하고 손끝 채혈은 안 됩니다. 지정 병원이라면 모두 알고 있겠지만 우리도 알고 있으면 좋겠죠?
네 번째, 지정병원 리스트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주한대사관 홈페이지입니다. 주한대사관 홈페이지에서 보면 기존의 핵산검사가 가능한 지정의료기관이 있고 혈청검사 가능한 병원인지 여부도 맨 뒤에 적혀 있습니다. 병원 정보 등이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문의를 해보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녹색 건강코드 신청을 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녹색 건강코드 신청 방법을 모두 알고 계실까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알려드리면 정보공유마당 채널에 위에 말씀드린 건강 큐알 받는 법과 병원 비용 및 주말 운영 여부 등의 정보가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새로운 정보들입니다. 만 삼 세 이하의 어린이들은 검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건강 큐알코드는 어린이들도 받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검사도 받지 않는데 건강 큐알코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동행인 여권, 동행인 시험 성적서, 어린이 여권으로 건강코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신청하기 어려운 경우 타인이 대신해서 건강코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어린이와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은 스스로 건강코드를 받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 등등 타인이 대신 건강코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코드가 없으면 탑승할 수 없기 때문에 건강코드가 저장되어 있는 핸드폰을 분실하거나 고장이 날 때를 대비해서 프린트해서 소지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핸드폰 고장이나 분실이 아니라 핸드폰을 소지하지 않으신 분들도 건강 큐알코드를 프린트해서 소지하고 있으셔야겠죠? 마지막으로 주한대사관에서는 건강코드 발급에 차질이 없도록 탑승 전날 저녁 여덟 시까지는 반드시 건강코드를 신청하라고 합니다. 공관에서는 나의 코로나 검사 결과 업로드된 것을 보고 확인을 한 후 건강코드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 시간을 고려하여 반드시 저녁 여덟 시 전까지 건강코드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십이월 삼일 주한대사관에 올라온 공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